지난 칠 년 동안 보수도 없이 육이오 한국전쟁 참전 소년병들의 법정 대리인 역할을 해온 하경환 변호사.
이천십사 년 이 무렵에 소년병 어르신들께서 어, 저를 찾아오셨을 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어, 이제는 법정투쟁을 좀 하고 싶다. 그동안 어, 국회도 그렇고 국방부도 그렇고 여러 다각도로 소년병 어르신들께서 접근을 해 오셨었지만은 그게 잘 통하지가 않더라.
만 십칠 세 이하 미성년자를 전쟁에 동원한 것은 헌법에 위배된다며 헌법재판소에 위헌소송을 제기했지만 각하됐습니다.
천구백오십 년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이천십사 년까지 이르는 그 세월 동안 어, 어떻게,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청구 기간이라는 그 법적 요건, 어, 그 부분을 이렇게 뛰어넘을 수가 없었거든요. 천구백오십 년 당시에 십칠 세 이하 소년들을 강제로 징집한 것은 법치주의 원리에 위배되는 위헌, 위헌이라는 것을 확인해달라라는 그런 청구였습니다.
위헌소송은 기본권 침해를 인지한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, 기본권 침해가 발생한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청구해야 하는데 소년병들의 이야기는 너무 긴 세월 동안 묻혀 있었습니다. 헌재는 각하 결정을 내리면서 이례적으로 소년병을 위한 입법이 필요하다고 명시했지만 지난 십팔 대 유승민, 현 이십일 대 국회에서 강대식 의원이 발의한 소년병 예우특별법은 아직 잠자고 있습니다.
헌법재판소에서 그런 권고 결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 년이 지난 지금까지 아무런 일이 없이 그냥 현 상태로 답보 상태만 이루어졌다는 것은 굉장히 유감스러운 일입니다. 그 누구보다 앞장서서 이 일을 처리를 해줘야 될 국방부, 보훈처, 이분들은 아예 아무 일도 안 하고 있습니다.
헌법소원 각하 결정에도 포기하지 않고 지난해 청와대 국민청원운동까지 펼쳤지만 이 역시 역부족이었습니다.
이천이십 년 유월 초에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제가 글을 올렸습니다. 제가 어르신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도대체 뭔가라는 생각이 일단 들더라고요. 그래서 청원을 올렸는데 추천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. <laughs> 칠백십이 분의 소중한 클릭으로 마감이 됐습니다.
칠 년 동안 이어진 법적 투쟁은 이제 접어야 하지만 진실과 정의를 향한 양심의 투쟁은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다짐도 되새깁니다.
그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가 있다라는 것.
예, 이거는 진실이잖아요. 예, 그 진실과 정의는 앞으로도 계속될 거라는 거.
쓰러져가는 소년병. 왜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시절을 국가를 위해 바쳐야 했는지 그들이 던진 물음에 국회와 정부는 이제 답을 해야 합니다. B tv 뉴스 우성문입니다.